모호한 목표의 저주입니다. 모호한 목표를 만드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방향을 보지 않는다. 한 방향을 보지 않으면 결코 목표 설정을 잘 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방향을 보지 않는 사람에게 목표를 설정하지 않게 하는 게 차라리 맞다. 저는 부부는 같이 마주 보는 게 부부가 아니라 한 방향을 같이 보는 게 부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같은 방향을 보지 않으면 목표를 설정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타인이 정해준 목표를 따르는 겁니다. 정해줘, 따를게. 메시지를 정하는데 내 메시지가 아니라 머리로 들어온 메시지를 그냥 입으로만 해. 강력할 수가 없어요. 세 번째, 소통하지 않는다. 소통하지 않는다는 건 목표를 설정할 수 없는 거라고 봐도 저는 과언이 아니에요. 싸우면서 목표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싸우면서 함께 나아가고, 왜냐하면 이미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싸울 가치가 있다고 봐요. 같은 방향을 보고 있지 않으면 싸울 가치가 없다고 봐요. 스톱 하고 싶어요. 자, 저주 원. 빠밤. 저주 원 첫 번째는 의사결정이 마비됩니다. 정확한 목표가 설정되지 않고 모호한 목표가 설, 설정이 되면 선택장애가 발생을 합니다. 몰라. 이리가 저리가, 이리가 저리가. 결국에는 의사결정이 마비돼 버려요. 선택을 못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행동 자체가 미뤄져요. 액션할 수 없어요. 여러분의 물어요. 실행이 없는데 어떻게 행동해요? 옛날에 그거 내 아이디어였는데 그런 말 하지 마. 안 했으면. 다 필요 없어. 실행하지 않으면 내 것이 될 수 없어요. 그리고 난 뭘 하고 있지? 라는 question을 가지게 되고 우왕좌왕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저주죠. 세 번째, 저주 투. 동기가 저하됩니다. 목표가 없으니까 뭘 해야지가 없잖아요. Will try. 의지가 있어야 돼요. 의지. Will. 그냥 I try보다 I will try. 의지가 들어가야 돼요. I will try. 표정 자체가 다르죠. I try. I will try. 되게 만들 거야. 이게 도전의식이잖아요. 그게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열정이 없어요. 열정 있는 사람은 얼굴이 달라요. 열정 있는 사람은요, 표정부터 달라요. 눈빛부터 달라요. 열정이 없는 사람은 욕하겠습니다. 썩은 동태 눈깔이 됩니다. 열정이 있는 사람은 눈이 되는 거예요. 초롱초롱 영롱한 눈빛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분산됩니다. 실패하는 이유가 안 할 거 하는 거잖아. 에너지를 응집시켜야 돼. 할 곳에. 이건요, 여러분요, 딥입니다. 딥. 깊이가 성공을 만들어요. 근데 딥이 없는 거죠. 딥 없이 성공할 수 없어. 특별히 지금 시대에 우리는 브랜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브랜드 자체는 딥이에요. 딥.
세 번째 저주입니다. 자평 불가입니다. 스스로 평가를 할 수 없어요. 목표가 없으니까 나 스스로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요, 성장은요, 현재 내 상태를 점검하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스스로 나를 바라볼 수 없다. 나의 모습을 스스로 바라볼 수 없다는 만큼 저주는 없습니다. 아, 내가 이 상태야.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어떤 내 성향이나 이런 건 그대로지만 때로는 태도나 패턴을 바꿔본다. 이런 것들이 목표가 없는 사람은 자평할 수 없습니다. 저주 네 번째입니다. 자기 효능감입니다. 이 단계가요, 자기 효능감이 뚝 떨어지는 단계가 어떤 단계인지 아십니까? 언제 이 단계가 나타나냐? 퇴사 직전. 퇴사 직전에 자기 효능감이 저하, 어, 저하돼요. 아마 공감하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왜냐? 성취 경험이 없는 삶을 살고 있거든. 자신감이 결여돼. 나는 안 돼. 아니, 다섯 번째 저주입니다. 시간과 돈 낭비가 되면 됩니다. 시간 들여 열심히 일해요. 내가 싫어하는 말 여기 써있어요. 열심히. 열나 뛰어가면 뭐해? 열나가 중요해? 어디로가 중요하지. 목표가 중요하지. 열나가 중요하냐고. 여러분, 성장을 지향한다 이꼬로 완벽이 아니에요. 방향이지. 목표를 설정하는 건 방향이에요. 목표 결과물을 분명히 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그냥 생각하기. 생각하는데 무엇 생각하냐면 무엇을 하지? 그리고 왜 하지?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그리고 써보는 거예요. 펜이 왜 있는데? 펜이 칼보다 강하다. 전 진짜 너무 동의하거든요. 써보세요. 여러분의 갈 길을 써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꼭 기록하세요. 기록하는 건 인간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써보는데 어, 뭘 써보라고 하냐. 주제를 처음에 주제를 막 써봐도 돼요. 그리고 나서 양식에 맞추어 쓰세요. 자, 그래서 결과물을 분명히 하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다. 무엇을, 언제까지, 얼만큼, 요것만 적어보면 끝나. 자, 요거, 요거 처음에 이 생각이 들어요. 다이어트 해야지. 제가 선택한 건 뭐예요? 걷기. 그래서 언제까지 걸을까? 나 삼십 일간 정확히 걸을 거야. 그것도 날짜까지 적어서 걸을 거야. 그래서 얼만큼이 중요해. 내가 지금 칠십이 킬로그램인데 육십구 킬로그램으로 뺄 거야. 삼 킬로그램. 근데 여기서 더 한 가지 방법을 더 말해볼까요? 바로 공유입니다. 공유. 혼자 하지 마. 책을 읽어야지. 책을 읽어야지 했는데 읽어야 돼. 읽어야 돼. 아니라 그게 아니라 무엇을, 여기 이제 오케이알 책, 책 이름이에요. 지금 책 이름. 이 책을, 반복의 힘이라는 책을 읽어야지. 그리고는 유월 삼십일 밤 열 시까지 내가 이거를 읽을 거야. 오케이알 책은 백 퍼센트 다 읽고 반복의 힘은 삼백이십삼 페이지까지 읽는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써놓는 얼만큼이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것만 하시면, 아까 생각하고 적어보기만 하시면 여러분의 삶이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